전기 없이 24시간 철통 감시 태양광 보안 카메라. 이 Eufy 보안 S20 솔로캠 태양광 보안 카메라가 최근 완전 난리 났거든요. 특히 야외에서 안전을 지켜주는데 이 카메라가 진짜 대박이에요. 무선으로 설치가 간편하고 태양광으로 연속 전원이 가능하니까 배터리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. 2000K 해상도로 선명한 영상을 제공하는데 AI 얼굴 비교 기능까지 있어서 더욱 스마트하게 안전을 지켜준답니다. IP67등급으로 방수 방진도 완벽해 다양한 날씨에서 걱정 없이 쓸 수 있어요. 진짜 이 보안 카메라 왜 난리 났는지 알겠더라고요. 이 Eufy SoloCam S345 태양광 보안 카메라 최근 완전 난리 났거든요. 제가 집에서 안전을 중요시하는데 이 카메라가 진짜 대박인 게 무선으로 간편하게 설치할 수 있다는 거예요. 너무 궁금해서 바로 리뷰를 했죠. 보안 카메라를 쓰다 보면 배터리 걱정이 큰데 이 카메라는 태양광으로 충전이 가능하니까 걱정 없고요. 360도 감시 기능 덕분에 사각지대가 없어서 집 주변을 완벽히 감시할 수 있어요. 게다가 AI 인간 감지 기능까지 있어서 불필요한 알림은 차단해주고 밤에도 컬러 야간 투시경 덕분에 선명한 영상도 제공해줘서 진짜 든든하더라고요. 월 사용료도 없으니 정말 경제적이에요. 진짜 이 카메라 왜 난리 났는지 알겠더라고요. 이 Reolink 4K 태양, 전지, 구동, 무선 보안 카메라가 최근 완전 난리 났거든요. 제가 보안에 관심이 많은데 아니 태양광으로 작동하는 무선 카메라가 있다는 거예요. 너무 궁금해서 바로 리뷰를 했죠. 이 카메라는 진짜 대박인 게 4K 화질로 선명하게 촬영되고 컬러 야간 투시경도 지원해요. 그리고 AI 기능으로 애완동물까지 감지해주는데 가격도 괜찮고 디자인도 멋져요. 태양광으로 작동하니까 배터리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고 설치도 간편하더라고요. 실외에서 마이너스 10도부터 55도까지 사용 가능하니 여름이나 겨울에도 걱정 없고 진짜 이 카메라 왜 난리 났는지 알겠더라고요.